자, 수체계 한 번만 다시 정리하고 갈게. 수체계. 음.
안 돼!
자, 자, 우리는 유리수라는 숫자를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배워나갔다. 자, 그래서 유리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자, 두 정수, 그치? 두 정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분의 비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한 수를, 분모는 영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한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불러줘. 맞지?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유리수가 아닌 숫자들을 우리는 무리수라고 불러줘. 음, 무리수. 자, 유리수로 표현이 안 되는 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됐지? 자, 두 가지 정도만 생각해 놓을게. 첫 번째는 근호가 있는 경우. 자, 근호가 있는 경우를 우리는 무리수라고 불러준다. 계산을 했을 때. 됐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이런 얘도 우리는 무리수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됐지? 음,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뭐라고 한다? 실수라고 불러준다.
음.
됐지?
네.
자, 그러면 자, 백칠십구 번 봐봐. 자, 다음 중 무리수의 개수를 구하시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뭐가 있어야 돼? 일단 첫 번째, 근호가 있어야 돼. 뭐 했을 때? 계산을 마무리했을 때. 혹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적어주면 돼. 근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너네 알고 있는 건 지금 파이밖에 없다고. 네. 원주율밖에 없어. 자, 그러면 가보자. 일단 삼 점 일사 무리수 아니겠지? 근호가 없지 지금? 맞지?
네.
자, 자, 봐봐. 루트 영 점 사. 루트 없앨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영 점 사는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지?
네.
그치? 그러니까 얘 무리수 맞을 거고. 자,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은 삼분의 일의 제곱이지? 어? 요거 당연히 아닐 거고. 그리고 이거 뭐 루트 아예 없지. 해보나 마나지.
네.
순환하니까 아니다. 자, 그리고 루트 이, 루트 이 없앨 수 있니 없니?
순환하면 무리수가 아니에요?
순환하면 무리수가 아니야.
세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거야. 자, 그리고 얘는 없앨 수 있으니까 무리수 아니겠지?
네.
됐지? 그래서 답은 두 개가 되겠다. 됐지? 자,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유리수다 얘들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 기억해놔. 순환하는 무한소수, 순환소수라고 불러주지 우리. 순환소수는 유리수야.
네, 풀었어요.
자, 백팔십 번 해볼게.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
네.
알았지? 자, 소수라는 게 있었어, 다시. 자, 소수. 자, 중학교 때랑 합치는 거야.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 자, 소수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 끝이 있는 얘가 있고 없는 얘가 있다. 맞지?
네.
자, 그래서 끝이 있는 얘를 우리는 유한소수다라고 불러주고, 끝이 없는 얘를 무한소수다라고 불러줘.
됐지? 자, 유한소수는 그냥 유한소수고, 근데 무한소수는 다시 두 가지로 나눠진다. 반복이 어 되는 얘가 있고, 그치?
순환하는 수는 소수.
순환소수지. 그런 얘를.
순환하지 않는.
음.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어. 얘는 딱히 이름은 없어.
네.
순환 안 하는 무한소수가 있다. 자, 그런데 유한소수 생각해볼까? 영 점 이. 자, 분수로 몇이야?
십분의 이.
십분의 이. 자, 분수로 표현이 되니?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얘기하면 돼?
유리수.
유리수라고 얘기해주면 돼. 분수로 표현이 되니까.
네.
자, 그러면 영 점 삼 땡. 이런 게 순환소수지.
네.
분수로 몇이야?
구분의 삼.
구분의 삼. 그치? 분수로 표현이 되지.
네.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야.
네.
됐지? 자, 그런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가 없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때는 유리수가 아니다라고만 배웠지만 이제는 그런 거를 우리는 무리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네.
됐지? 다 이해되지 지금? 자, 그럼 일 번 봐. 자, 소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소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이루어지는 거야.
아, 틀려요. 네.
네.
됐지? 틀렸다. 자, 이 번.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맞아요.
맞지? 유한소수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유리수 맞을 거고. 자, 삼 번 보자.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이다.
아니다. 아니지 않아요? 모두 맞아요.
자, 얘들아. 순환소수는 됐어?
네.
순환하는 부분이 있으면서 끝이 없는 수잖아.
네.
끝이 없는 소수잖아. 끝이 없는 소수를 우린 뭐라고 불러? 무한소수라고 부르잖아. 그치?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이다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순환소수는 무한소수 끝이 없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끝이 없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맞는 거야.
맞아. 뭐야?
자, 사 번 본다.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아니다.
이건 아니에요.
아니지. 무한소수는 유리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어.
네.
자, 오 번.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아니다.
이것도 아니지.
네.
유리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다.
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 삼 번 되겠네. 자, 백팔십오 번 풀어볼게. 자, 보자.
넵.
자, 일 번부터 차근차근히 볼게. 실수는 뭐와 유리수와 자, 무리수로 구성이 된다.
네.
맞지?
네.
우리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한 거지.
네.
네.
맞지? 자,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는 거고. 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실수가 아니다. 자, 다시 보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를 우린 뭐라고 불러? 무리수라고 불러. 그지? 자, 그러면 무리수가 실수가 아니래. 무리수는 실수가 맞는 거지.
네.
맞지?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우린 실수라고 부르는 거기 때문에 유리수도 뭐인 거고 실수인 거고 무리수도 실수인 거야. 됐지?
네.
자, 그래서 요거 틀렸네.
이 번 틀렸고. 자, 삼 번. 모든 정수는 유리수이다. 맞지?
네.
그지? 유리수 안에 정수가 들어가는 거니까.
네.
음, 맞는 거고. 자, 사 번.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다. 없어. 됐지? 유리수와 무리수는 서로 겹치지 않아, 절대.
네.
음. 자, 마지막. 실수 중 정수가 아닌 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지, 그지? 정수가 아닌 수는 유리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지, 그지?
네.
어, 모른다. 자, 그래서 답은 뭐야? 이, 오? 이렇게 나오겠네. 자, 백팔십구 번 해보자. 자, 볼게. 제곱근표 일단 첫 번째 읽는 방법을 알아야 되지. 자, 어떻게 읽어주냐면 예를 들어서 루트 오 점 육삼이라는 얘를 내가 읽고 싶어.
네.
그러면 누굴 먼저 찾고 오 점 육을 먼저 찾아. 그럼 오 점 육은 요 라인에 있는 거지.
네. 네.
요 라인에서 끝에 누가 있으니까 삼이 있으니까 자, 얘를 읽어주면 되는 거야.
네.
이게 오 점 육삼이야. 됐지? 어, 아, 루트 오십육 점 삼이야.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A가 되겠네. 여기까지는 판단되지.
네.
자, 그래서 A는 이 점 삼칠삼이다. 이렇게 적어줄게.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우리 루트 B가 자, 이 점 사일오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점 사일오라는 얘를 나타내주는 루트 값이 몇인지를 찾으면 되니까 일단 표 안에서 이 점 사일오부터 찾아야 되겠지. 자, 이 점 사일오 어딨냐?
오 점 팔삼.
여기 있지?
네.
얘는 그럼 몇이야? 오 점 팔삼이 되는 거지.
삼. 예.
자, 그래서 B는 오 점 팔삼이다. 됐지?
네.
A에 천을 곱하래. 자, 여기 천 곱하면 이천삼백칠십.
네.
삼에서 빼주제.
오백팔십삼.
여기 백을 곱하면 오백팔십삼을. 됐니? 그러면 답은 일, 칠, 구, 영인가?
삼 번. 영. 네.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끝이네.
네, 이 문제는 쉽네요.
자, 해봐.
어, 쉬우면 안 돼요.
백구십이. 자, 봐봐. 일단 요거부터 알아야 되지, 요거부터.
네.
어, 자, 볼게. 우리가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가 있었다라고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 오라는 숫자가 있다라고 쳐볼게.
네.
됐지? 이거는 무슨 의미가 돼? 이에서 오른쪽으로 몇 칸을 간 거야?
백합.
세 칸을 간 거니까 삼을 더해주면 오에 있어야 돼. 이 소리인 거지.
예.
혹은, 혹은 왼쪽으로 내가 이렇게 세 칸 이동한 곳은 뭐 해주면 돼? 삼을 빼주자, 이런 의미인 거지.
마이너스 삼. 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곳에 위치한다. 이런 관점인 건가?
그렇군요.
자, 수직선은 오른쪽으로 가면은 더해주면 되는 거고 그 길이만큼을, 왼쪽으로 가면 그 길이만큼을 빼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군요.
그게 좌표가 되는 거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봐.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찾아보자 라고 돼 있어. 첫 번째, 자, 에이씨의 길이부터 좀 구해주제. 자, 그러면 에이씨는 지금 요 길이를 구하라는 거고 그거는 이 삼각형을 보자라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 길이가 지금 일이고 요쪽 길이가 이가 되는 건가요? 한 칸이고 두 칸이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지.
사, 일. 네.
그러면 에이씨의 제곱은 일의 제곱 일에서 이의 제곱 사를 더하면 되니까 이거 오잖아.
네.
그러니까 에이씨는 몇이겠다? 루트 오겠다라고 구해줄 수 있어. 됐니? 자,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일단 루트 오가 맞아.
예.
됐니?
네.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에이피의 길이를 구해보재. 자, 그런데 A를 중심으로 하면서 에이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우리가 원을 그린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요 길이도 뭐여야 돼? 반지름으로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요 길이도 루트 오가 나와야 될 거야.
네. 네.
자, 그러면 P의 좌표를 구해보자. P의 좌표. 자, 이 길이가 몇이라고? 루트 오라고.
오.
그러면은 어디에서 시작해서? 이에서 시작해서, 맞니?
네.
루트 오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잖아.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P의 좌표는 이 더하기 루트 오가 나와야 되는 게 맞니?
네.
맞지?
네.
어, 자, 그러니까 삼 번 틀렸고. 자, Q 구해보자, Q.
네.
마찬가지지. 에이큐의 길이가 루트 오니까 루트 오만큼 뒤로 가라는 소리니까 빼라는 소리지.
마이너스 오. 네.
그러니까 Q의 좌표는 몇이겠다? 이에서 루트 오를 뺀 거가 돼야 된다.
네.
그래서 맞는 거지. 자, 됐니?
네.
자, 마지막. 비피. 자, 요 길이를 구해보죠, 요 길이.
네.
자, 이만큼이 몇이고 루트 오고 이만큼이 몇이니까?
오. 루트 오.
아니지, 이 길이가 일이니까 한 칸이잖아.
일이니까. 네.
그러니까 비피의 길이가 몇이 되는 거야? 루트 오에서 일을 뺀 게 되면 되는 거지.
네. 네.
됐지? 그래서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인 거 맞겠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 나오겠다. 자, 백구십오 번 해볼게. 이런 관점을 이해해보자, 이제. 자, 봐봐.
네.
우리가 실수라는 수를 지금 두 개로 구분했어.
네.
유리수랑
무리수.
무리수로 구분을 했단 말이야.
정신 차리라고 진짜 개가 되지 마.
맞지?
네.
자, 그런데 일단 요거부터 좀 얘기를 해보자. 자, 유리수를 수직선상에 표현하는 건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그지? 어, 뭐 일이라는 숫자는 원점 기준으로 한 칸 떨어진 곳에 찍으면 되고, 뭐 이분의 일은 요거 반 잘라서 찍으면 되고, 뭐 삼분의 일은 삼등분해서 찍으면 되고, 이런 식이지.
네. 네.
자, 그러니까 모든 유리수들은 어딘가의 수직선에 이런 식으로 대응을 시킬 수 있다는 거야, 맞니?
초등학교 때 배운 거 아니에요? 네.
하나씩 대응을 시킬 수 있어. 자, 무리수도 대응을 시킬 수 있어. 아까 전에 배웠으니까, 그지?
삼각형으로.
삼각형 이용해서 해주면 무리수도 이런 식으로 막 대응을 시킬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그런데 유리수랑 무리수는 어쨌든 서로 무슨 수니까? 무조건 다른 수지. 같은 수일 수는 없으니까.
네.
자, 요 수직선상에 어떤 한 점을 잡으면 얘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에 대응이 되겠지.
네.
맞지? 얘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에 대응이 되면서 결론은 유리수와 무리수를 이용하면 수직선을 가득 채울 수 있다라는 소리야. 됐지?
네.
그리고 이게 아무리 근처로 잡았다고 하더라도 요 사이에는 되게 많은 수를 넣을 수 있는 거지, 우리는. 맞지? 그러니까 어떠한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수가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관점까지도 잡아놓을게.
네.
됐지? 자, 그러면 봐볼게. 자, 이와 삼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자, 어떠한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존재하겠지, 그지?
네.
어, 자, 그리고 루트 이와 루트 삼, 어떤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하겠지. 음.
자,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이건 안 되지. 정수는 한정되지, 우리가. 셀 수 있지.
아,
자, 정수는 한정되기 때문에 안 돼. 됐지? 예를 들면 뭐 이와 사, 이와 오 사이에 있는 정수는 삼, 사 두 개밖에 없겠지. 그치? 자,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을 시킬 수 있다라고 했고, 마찬 거꾸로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되는 수는 무조건 실수 하나에 대응을 시킬 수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 거꾸로도 갈 수 있다는 소리니까. 그치? 자, 그러면 수직선은 아 뭐야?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는 완전히 메울 수가 없지.
네.
그치? 무리수와 유리수를 둘 다 써줘야지 시, 수직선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거야.
네.
됐지? 자, 그래서 답은 삼 번과 오 번 되겠다. 자, 이백 번 해볼게.
근데 삼
자, 볼게. 자, 다음 수직선 위의 점 중에서 루트 십 마이너스 이에 대응되는 점이 어디냐라고 물어봤어. 당연히 우리가 정확하게 계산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대충 몇인지는 알 수 있다고 됐지?
네. 네.
자, 루트 십부터 생각해보자. 다시 루트 십은 루트 구보다는 커야 되고 루트 십육보다는 작아야 되지?
네. 네.
그러면 얘는 삼인 거고 얘는 사인 거니까 얘는 삼 점 몇인 거야.
사. 몇. 네.
여기까지는 적을 수 있겠지?
예.
자, 그러면 우리는 루트 십 마이너스 이를 찍어보고 싶은데 루트 십이 삼 점 몇이라는 건 아니까 삼 점 몇에서 이를 뺀 거잖아?
네.
그럼 얘는 일 점 몇이겠지?
네.
일 점 몇은 그러면 어디 사이에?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숫자겠지?
아,
그지?
네.
어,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숫자가 돼야 되니까 D가 되겠다. 이렇게 판단해주면 되겠네. 됐지? 이해되지?
네.
자, 이백사 번 해봐봐. 자, 이백팔 번 보자. 다음 중 우리 루트 삼과 루트 십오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걸 찾으시오라고 돼 있어.
네.
됐지? 자, 그러면 일단 루트 삼 잡아주고 루트 십오 잡았을 때, 자, 요 사이에 들어가려면 그러면 루트를 씌워줬을 때 삼과 십오 사이의 숫자가 나오면 되는 거야.
네.
맞지? 자, 그러면 이부터 보자. 이, 이는 몇이니까 루트를 씌우면 루트 사니까, 그치?
사.
루트 사는 루트 삼과 루트 십오 사이의 숫자가 맞겠지? 그치? 자, 루트 오, 오도 삼과 십오 사이의 숫자 맞지?
네.
맞고, 삼은 루트 씌우면 루트 구가 되는 거고, 그치? 구는 삼과 십오 사이의 숫자 맞겠지? 그 다음 거 십삼도 삼과 십오 사이의 숫자 맞겠지?
네.
근데 사는 몇이니까 루트 십육, 그치? 십육은 삼과 십오 사이의 숫자가 될 수가 없겠지, 그치?
없다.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 라고 적으면 끝이네.
네.
문제 없고. 자, 이백구 번 한번 해보자. 자, 볼게. 자, 다음은 수직선 위에 네 개의 점 A, B, C, D는 각각 아래 수 중 하나의 대응이 될 거고, 그랬을 때 어, 대응이 되는 걸 구해보고 대소를 비교해보재. 그치?
자, 그러면 대소를 비교하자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왼쪽에 있는 게 더 작은 거고 오른쪽에 있을수록 더 커지는 거지.
네.
맞지? 자, 그러면 각각 일단 판단 좀 해보자. 자, 루트 육 마이너스 일부터 판단해볼게. 자, 루트 육, 육은 사와 구 사이의 숫자지?
네.
이 점 몇이 될 거니까 얘는 자, 이 점 몇에서 일을 빼는 얘가 돼. 그러면 일 점 몇이라는 얘가 될 거야.
네.
됐지? 자, 루트 십이 가보자. 십이. 자, 십이는 누구와 누구 사이야? 삼과 구와 구와.
삼과
그러니까 삼의 제곱인 구와 사의 제곱인 십육 사이의 숫자지?
사.
네. 자, 그러면 얘는 삼 점 몇이겠다. 요렇게 판단이 되겠네.
네.
됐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 가보자. 루트 삼, 루트 삼은 일과 사 사이의 숫자지? 얘 일 점 몇이네, 그러면?
네.
맞지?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점 몇 해주면 몇이야? 마이너스 이 점 몇이야? 일 점 몇이야?
마이너스 이 점 일 점 몇?
마이너스 이, 일 점 몇, 일 점 몇.
일 점 몇이지?
응?
반, 그, 주잖아.
하나 줘야지. 됐지? 자, 그 다음 칠 빼기 루트 오. 자, 루트 오는 사, 사와 구 사이니까 이 점 몇이지?
네.
이렇게 되니까 얘는 사 점 몇이 되겠다. 됐지?
네.
음. 자, 그러면 뭐 대응되는 수는 구할 필요도 없고, 그지?
네.
어, 자, 그러면 누가 제일 작아? 얘가 제일 작지?
네.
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이 제일 작고, 그 다음이 루트 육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 다음이 루트 십이인 거고, 제일 큰 게 칠 빼기 루트 오겠지.
네.
자, 요렇게 대소가 결정되겠네. 됐지?
네.
음.
근데 이게 우리 작년에 민지한테 생일 축하하고 보냈냐?
자, 이백십사 번 해볼게.